병장 양형인데.
아이고.
카드 지갑 같은 게 명함 지갑 같은 거.
외장 고치고 잘 돌아가나 확인 좀 해볼게요.
사이드 다 올라가지 마, 사이드.
아, 성우
조심하.
일부러 골대 맞춘 거야?
하나는 그냥 맞은 거, 하나는
골대 골대 맞네.
신상형이 나갔는데 그래도
자, 뒤로 뺐다 빼. 가운데, 가운데.
밟아야지 잘하더라.
믿어봐.
계속 밟은 것들
밟아야지 잘하더라.
오! 뒤에 있다, 뒤에, 뒤에, 뒤에. 아, 좋아, 좋아.
진짜, 진짜 일곱 갈 거야? 울트라맨이 나온다는데. 도시락도 곧 나올 뿐이라는데.
성욱이 역시.
와우.
그런 거 하나 예비군 안 가네.
왔다! 진짜 왔다! 아.
아니 졸라 야 오후 한 시부터 여섯 시 이런 거 졸라 웃겨.
진짜.
어, 오전에 안 오잖아.
아우, 안 괜찮지.
오후 여섯 시 오는 거 너 이사 왔으면 어디로 가냐?
아, 아깝다.
너 어디로 가?
때려, 때려!
진짜 어.
나이스!
그냥 동네 한 바퀴.
야, 발만 내지 말고.
몇 년 차야?
돌려.
너 이제
나와, 나와, 나와.
빠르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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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이고. 뒤에 있는 줄 알았어.
너 진짜 네 거 아니야? 이게 이게, 이게 내 걸까? 너 검사 때 거 아니야?
어, 씨.
그게 형 거야. 어.
아유, 커버, 나이스 커버.
어, 그러니까. 너 언제 어, 내일? 나? 어, 그날 아유, 아유.
삼 주
아니, 나 그래 안 가려고 그래. 그럼 가끔 학교
해결해, 해결해. 들어가, 들어가, 때려, 때려, 때려.
아, 그래?
야, 나 다 야상복 입고 아니냐?
사이즈가 맞추면
야상복 진짜 입는 거 같아. 어.
그럼 한 명 들어가려면 확 안에 들어가줘야 줄 데가 없어 마지막에.
너 야상복 없을걸? 아, 없어. 내가 들고 있어. 생각났어.
뒷골 왜 이리 안 들어?
아니야, 아닌가?
깔깔이가 승현아 맞다 승현아.
아, 깔깔이는 아닌데 야상복인데 순간에 갑자기 아니 근데 야상복 누가 나한테 진재 나 예비군 갔을 때 나한테 진재 입고 오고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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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야. 경우야. 패스 사이드로 들어가라고.
너 공군 나와서 파란색인 거 입었잖아. 맞아 맞아.
딱 지치겠지.
아니
아이고.
아, 진짜 진짜.
아, 사람을 못 믿는구나.
야상 없어. 선우나 빨리 바꿔줘.
정확해 민서가.
바꿔줘 빨리.
노란색 복장은 해군입니다.
신생이네.
옛날에는 다 노란색.
우리 뭐야 우리는?
내려가 한 명 빨리 한 명 내려와야지.
뭐야?
보통 검은색 아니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이름 검은 나
옛날에 공군이
노란색이야.
잡자.
존나 옛날 아니야?
나이스 올라와.
나 제대하면 제대하면서 검은색 계급장 생겼어.
해병대 빨간색.
해병대에서 빨간색.
알가 없다.
중요한 거?
그거 존나 편하대요. 다 찍찍이라서.
다 이것도 찍찍.
사, 사. 하나 사, 하나 사.
하나.
동생 보면 뭐. 갖고 싶은 거 갖고 싶은 만큼 사고.
아니 근데 동생을 할 때 한번 입어보고 싶다.
형 예비군 갈 때 그거 입고 가시면 대박이야.
나 그 회색 회색 그 활동 골프 한번 입어보고. 아유
임진왜란 때 입었던 게 그거 아니야.
호주들이
형도 주황색이었어요?
아
나, 나, 나 중학교 팔 년도까지 아닌가?
이제 받아요.
내 이천칠 년 중반에 들어온 애들이 그 회복 받아.
아니 아니 아니. 이천칠 년도 구월, 구월.
이천칠 년 그러니까 이천칠 년이야.
아니 구월부터.
이천칠 년.
이천칠 년 구월에 내가 칠월인데 팔월
아유 씨발. 좋아요 좋아요. 한 골 넣으면 끝나요. 그래 가자 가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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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나 근데 파란색 받은 게
그, 그 우리 전에
아.
맞네.
아 미안 미안. 말라고.
주황색이
아, 아.
공복이 파란색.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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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급하게 안 가도 돼.
공군은 군복도 필요되나?
군복도 똑같아요. 근데 저희는 외출
계급장하고 그런 거만.
오케이 가자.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해군이 달라요.
아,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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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잘했어!
입장 개인보 맞지?
맞지? 맞지?
확실한 거지.
에이 에이. 정교하게 찾아 정교하게 좀.
해군이 전투복을 안 주거든. 해군이? 해군 전투복 아니야?
어.
나 우리 끝나고 식사 가는 사람. 우리는 빼고
얘가 얘 때문에 하는 건데.
안 가면
천천히 천천히.
아니 소리.
올라와 장명. 정면 내줘 내줘 내줘.
아 이거. 성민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이거 그대로 안 들어가.
해병 아니고 해군? 해병대 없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아.
좀만 채워주세요.
끝났습니다.
어디?